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85장입니다. 찬송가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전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아멘.
잠언 9장 1절에서 18, 19절 말씀입니다. 잠언 9장 1절에서 19절, 18절 말씀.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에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할렐루야. 어제 핸드폰에 좀 이상이 생겨서 말씀을 녹화하지 못했는데 오늘 어제 말씀을 잠깐 되짚어 보면 솔로몬이 왕이 되면서 1000번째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뭘 원하느냐 이렇게 물으셔서 그가 지혜를 원한다고 말을 해서 솔로몬이 지혜를 이제 받게 됐어요. 그러니까 천하에 솔로몬보다 지혜로운 사람이 없을 정도로 스바 여왕이 찾아와서 여러 가지 질문을 했지만 솔로몬이 막힘이 없이 그 모든 질문에 답을 하게 돼서 스바 여왕이 찬미를 하면서 솔로몬과 함께하는 백성들, 솔로몬과 함께하는 신하들은 복되다 이렇게 칭찬하고 그가 감탄한 그런 이야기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솔로몬의 말년을 보게 되면 그 지혜가 다 어디 갔는지, 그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고 결국은 솔로몬의 끝부분은 지혜롭지 못했다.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지혜라는 것이 꼭 필요한데 그것이 한번 왔다고 해서 평생 그것이 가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잠언에서도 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 얻고 지키고 이 말이 꼭 나와요. 얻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얻는 것도 쉽지가 않지만 얻어서 다 되는 것이 아니고 그 얻은 것을 잘 지켜야 된다. 그래서 그 가운데 놓는 게 뭐냐면 마음에 새겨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선물로 주시면 그거 한 번 받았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은혜 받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막 은혜 받았다고 해서 그게 그냥 평생 가는 게 아니고 또 금방 그거 사그라지고 그 은혜가 다 떠나버리고 하는 것도 우리가 여러 번 체험을 하겠는데, 성령 충만도 마찬가지고 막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그럴 때는 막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그냥 기쁘고 감사하고 막 그랬던 우리의 모습 속에서 언제 그런다는 식으로 다 또 소멸되고 힘들어하고 뭐 기도도 잘 안 되고 찬송도 다 끊어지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얻은 것을 가지고 잘 지켜나가는 것, 그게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 이제 9장에서는 지혜가 집을 짓는다는 게, 집을 짓는데 그 집 짓는 가운데 일곱 기둥, 이 건물도 기둥이 잘 세워져야 건물이 튼튼하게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 속에서도 기둥을 잘 세워야 되는데 일곱 기둥을 지혜를 통해서 기둥을 세워야 된다. 고린도서 3장을 보게 되면 사람의 인생이 집을 짓는 자와 같다, 이렇게 바울도 표현하고 있는데, 우리 인생의 집을 지을 때 기초를 잘 세워야 되고 기둥을 잘 세워야 되고, 또 기초 기둥만 세운다고 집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한 장 한 장의 벽돌을 잘 쌓아서, 그렇다고 벽돌만 탁 쌓으면 들어갈 문이 없고 창문이 없으면 햇빛이 안 들어오게 되고 다 필요한 것들이 다 세워져야 되는 것처럼 우리 인생 속에서 하나하나 그 모든 것들을 세워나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인생을 만들어야 된다. 어제 우리 암송하면서 그랬잖아요. 사람이 자기 길을 이렇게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이 우리 걸음을 인도하시는데 정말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지, 하나님이 나에 주신 말씀인지 명령인지 규례인지 이런 것들을 아는 게 지혜라는 거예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지금 설명하는 게 뭐냐면 꼭 예수님의 혼인잔치 이야기가 똑같더라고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천국을 혼인잔치로 비유하는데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시고 그런 다음에 초청하는 거예요. 아, 내가 다 잔치를 준비했으니까 너희들은 와서 나와 같이 즐겁게 지내자. 나와 같이 이 잔치에 참여하자. 그런데도 사람들이 그 말을 듣지 않고 뭐 이래 바쁘고 저리 바쁘고 나는 못 간다고, 나는 할 일이 많다고, 그래서 주님의 초청에 참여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여기 지금 지혜도 2절, 3절, 4절까지 보게 되면 그 지혜가 집을 짓게 하고 그 집을 짓는 그것이 이제 여종을 통해서 높은 곳에 올라가서 소리 지르라는 거예요. 소리 질러서 사람들, 특별히 어떤 사람을 부르느냐? 미련한 사람. 이 미련한 사람들 미련을 다 내려놓고 이제 그 지혜가 지은 집을 참여해서 그 잔치에 참여해서 떡을 준비하고 포도를 준비하고 양식을 준비했으니까 그거 가지고 먹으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또 주인이 그것을 초청하는데도 불구하고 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풍요롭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늘 들려지고 말씀이 늘 우리 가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외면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초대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외면하는지 몰라요. 우리 인생 속에서 정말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게 뭐냐? 하나님의 초대. 그래서 그 초대에 응하는 것, 영접하는 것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영접하고 미련한 게 뭐예요? 미련한 게. 미련의 가장 극치가 뭔가? 성경 하나 찾아보실래요? 시편 53편에 53편 1절 말씀에 보게 되면 미련의 극치를 설명하고 있어요. 시편 53편 1절. 뭐가 미련한가? 어리석은 것, 미련한 것, 어리석은 자. 53편 1절 읽어볼까요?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여 가증한 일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우리 본문 다시 들어가서 4절을 보세요. 4절에도 똑같은 말이 나오죠. 어리석은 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리석은 자는 그렇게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고 그리고 불러주시는데 초대해 주시는데 그 말을 듣지 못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자기 길로, 계속 멸망의 길로, 계속 세상 길로 그냥 잠깐의 쾌락에 빠져가지고서 잠깐의 어떤 뭐 이것이 행복인 것처럼 착각하면서 글로 가는 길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게.
우리 인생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제까지 살아온 것은 고칠 수 없지만 앞으로 살아간 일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잖아요. 다시금 우리 인생의 2025년도 새해가 시작됐는데 2025년도를 어떻게 살지, 2025년을 바르게 살면 그 다음에 2026년이 또 온다 하고 또 2027년이 온다고 하면 더 바르게 살 수 있고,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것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인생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그 모든 것의 시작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 말씀에 있고, 오늘 찬송 285장에 있는 것처럼 주의 말씀 받은 그날 기쁘고 기쁘다는 거예요. 정말 이 감격을 감당할 수 없어서 온 세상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기게 되고, 이 기쁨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기게 되고, 요한복음에 보니까 요한복음 1장에 이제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너무 기쁘니까 한 사람은 자기 형제를 찾아가고 한 사람은 자기 친구를 찾아가고, 안드레는 자기 형 시몬을 찾아가고 빌립은 자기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냐고, 아 그래도 와보라고. 그래서 그 형제를, 그 친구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예수님 만나서 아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고백을 이제 하도록 하는 것처럼, 먼저는 우리가 주님을 만나서 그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을 정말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전하게 되면 그 하나님을 또 다른 사람이 만나게 되고 그 기쁨을 누리게 되고, 몸이 막 아픈데 어디서 정말 소식을 듣고 좋은 약을 먹어서 몸이 나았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하겠어요? 자기처럼 아픈 사람을 만약에 만나게 되면, 아, 내가 그 약 먹고 나았다고, 당신도 그 약을 좀 먹어보라고, 이거 정말 이거 좋은 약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뭐 그 약의 어떤 홍보비를 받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좋으니까, 너무 기쁘니까, 너무 병이 나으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내가 깨달은 복음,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알고 있는 저 천국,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 입에서 우리 삶 가운데서 증거된다면 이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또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오늘 본문이 뭐냐면 7절이 7절이면 그 단어가 뭐예요? 거만한 자, 거만한 자. 이 거만한 자를 제가 이렇게 주석을 보니까 뭐라고 표현됐냐면 남을 업신여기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거만한 자는 남을 업신여기고 남을 비하하고 그런 사람들, 우리가 혹 조금 알고 있다고 조금 가지고 있다고 나보다 못한 사람들, 나보다 가난한 사람들, 나보다 지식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혹이나 무시하거나 혹이나 업신여기지는 않는가. 그래서 바울이 말하잖아요. 남을 나보다 낮게 여겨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아무리 우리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또 우리가 남들보다 더 부유함이 혹 있다 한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교만해지면 안 된다. 그것 때문에 거만해지면 안 된다. 있어도 없는 것처럼, 알아도 모르는 것처럼, 그런 삶이 겸손의 삶이고 그런 삶이 온유의 삶인데, 우리는 자꾸만 사람들을 판단할 때 자기 기준 속에서 나보다 못한 사람들, 나보다 나은 사람들, 이런 기준 속에서 사람을 자꾸만 이렇게 판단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혹이나 나 자신도 모르게 사람에 대해서 거만해진다는 거예요. 또 그것이 또 자기 거만이 또 뭐냐면은, 이런 거 항상 조심해야 돼. 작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뭘 늘 우리가 조심해야 되냐면 나를 무시해. 이거 항상 조심해야 돼. 나를 무시해. 저도 여기 때문에 걸려진 데 참 많은 것 같아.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무시해. 내가 누군데? 이런 속마음이 나에 대해서 늘 걸림돌이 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조금 이렇게 누군가 부탁을 하거나 누군가 시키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거절을 하고, 내가 누군데 그런 거 해, 이런 혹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었고, 그것 때문에 넘어지는 일들이 참 많이 있는데, 정말 신앙이라는 게 뭐냐? 자기를 낮추는 거다. 진정한 신앙은 자기를 낮추는 거야. 자꾸만 자기를 낮추면, 그래서 야고보 선생도 말하잖아요. 낮추는 자는 하나님이 높이신다. 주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자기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섬기는 자가 되라. 자기가 낮아지면 하나님이 높이시지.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어떤 자리가 있으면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고, 그냥 남들한테 보여주는 자리에 앉으려고 하고, 그랬을 때 만약에 주인이 당신 그 자리가 아니라고 저 밑으로 가라고 그러면 얼마나 창피하겠는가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우리 신앙생활도 우리의 모든 삶도 다 우리의 도전이 뭐냐면 교만해지지 않는 것, 거만해지지 않는 것, 자만해지지 않는 것, 자랑하지 않는 것, 드러내지 않는 것, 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자기는 자꾸만 낮아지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어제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참 감사한 얘기가, 택시 하는 기사분이 우리 교인을 이제 태우고 가는데, 그 목사님 그 대단하다고, 뭐 대단한 게 뭐가 있겠어요. 근데도 그 매일 그 자리에 서가지고서 다 본다는 거예요. 다 사람들이 다 보고 하는 거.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만 받아도 그것이 우리에게는 행복이고 감사한 일이고, 우리가 뭐 특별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일을 붙들고 그것이 작은 빛이 된다면, 그것이 소금이 될 수 있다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주님 말씀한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일 속에서 그 일을 감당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다면 그보다 또 행복이 어디 있겠어요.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우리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삶을 살아야 돼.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거만한 거. 계속 반복돼 나왔어요. 거만한 자. 이 거만한 자는 훈계도 하지 말라는 게, 오히려 그 훈계하게 되면 도리어 그 능욕을 받게 되고 도리어 욕을 먹게 되고 도리어 어려움을, 오히려 여기 보세요. 8절 말씀만 읽어볼까요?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사랑하면서 꼭 전에도 말씀드린 누군가가 나한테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해줬을 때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참 중요해요. 대부분 받아들이는 마음이 거부하거나 부정하거나 나를 무시해, 나한테 그런 말을 해, 이래가지고서 그걸 잘 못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자기가 자기를 못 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오히려 나를 잘 보기 때문에 조언해 주는 것이고 또 그 사람에 대해서 도움을 주려고 하는 이야기들도 많이 있잖아요. 뭐 비난하는 것도 없잖아 있지만 그러나 대부분은 조심스럽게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 부분을 우리가 잘못 받아들일 때, 아예 그러니까 여기서 뭐예요? 사람을 잘 보고서 정말 들을 만한 사람인지 그것을 잘 판단하고서 이야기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게 되고 멀어지게 되고 그런 일들이 있다. 사람이 다 똑같지가 않고 사람이 다 자기와 같지 않잖아요. 다 다른 모습으로 다른 생각으로 똑같은 걸 보는데도 다 다르게 보고 다르게 판단하고 그게 인생의 모습들인데, 항상 지혜는 뭐냐? 함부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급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뭔가 그러니까 신중한 것이 참 지혜로운 거예요. 신중한 것. 보고 보인다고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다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 말을 해야 되는지 이 말을 해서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지 하는 것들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런 말들을 잘 감당하게 될 때 지혜로운 사람이 그것이 더 유익하게 되고 더 지혜롭게 만들지만 거만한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그것이 오히려 그 좋은 얘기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그 결과는 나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하는 것들을 좀 여기 이야기. 그러면서 9절, 10절, 11절이 중요해요. 오늘 9장에서는 9절, 10절, 11절. 자, 읽어볼까요? 지혜 있는 자에게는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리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자꾸만 우리가 배우려고 해야 돼. 지혜로운 자에게 더 가르쳐주면 교훈이 그에게 더해질 것이고 의로운 자에게 가르치게 되면 그가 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게 될 텐데, 지혜가 뭐냐? 정말 지혜 참 진리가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근데 저는 이제 그것만 늘 이게 생각했는데 그 다음 또 글을 보면 거룩하신 자, 이게 원어적으로 보면요 반복되어 있다는 게, 우리가 찬송가 8장 할 때 거룩 거룩 거룩, 한 번 거룩한 것이 아니고 거룩하시고 거룩하시고 강조되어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주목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손길이 나에게 늘 가까이 오고, 나는 너를 만나고 싶다고, 너와 함께하고 싶다고, 너와 동행하고 싶다고, 영원히 함께. 그래서 11절 말씀에 보면 그 생명이 길리라. 이 지혜를 통해서 그 생명이 가장 긴 걸 뭐라 그래? 가장 긴 생명, 영생이라 그래. 영생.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이 뭐냐? 영생이에요. 영생. 예수 그를 통해서 영생의 복을 주신, 이 모든 지혜가 우리를 그쪽으로 인도해 준다는 게, 우리를 이끌어간다는 게, 그 거룩하신 분을 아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을 바르게 알게 하는 게 지혜다. 근데 그 지혜가 어디 담겨져 있느냐? 말씀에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 말씀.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탈무드 여러 문장들이 있잖아요. 아이들을 교육하는, 하나님 말씀을 교육하는 건데 그 탈무드에 나오는 많은 문장 중에 이런 문장이 있어요. 모르는 게 죄다. 우리는 모르는 게 약이다. <laughs> 뭐 이런 속담도 있는데, 몰라서 나는 못했다고 변명할 수 없다는 게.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묵상해야 되는 것, 왜? 모르는 것을 알아야 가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라, 알아라, 야다라고 하는데, 알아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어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하나님은 많은 속성이 있고 많은 부분들을 설명할 수 있지만 딱 하나로 설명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 사랑으로 올 한 해 2025년도가 풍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우리를 붙들어 준다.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 이거예요. 미련한 여인은, 13절 말씀에 미련한 여인은 떠들기만 하고 빈 깡통처럼 소리만 요란하게 되고, 심지어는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가 심지어는 의롭게 살려고 하는 사람, 바르게 살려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까지도 끌어들여가지고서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기 집 앞에 15절 말씀 보세요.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 그래도 바르게 살려고 애쓰는 그런 사람들을 끌어다가 같이 어리석은 일에 동참하게 하고, 심지어는 나쁜 일 하게 하고. 그러면서 설명이 16절 설명이 17절 설명이 뭐예요? 도둑질 하면은 그 도둑질하는 게 얼마나 맛있고 얼마나 그 도둑질하는 것이 그 몰래 먹는 것들이 사람을 얼마나 사람을 기쁘게 하는지 모른다고 유혹하고, 그게 쾌락이거든요. 그런 쾌락은 순간이거든요. 그 순간 때문에 자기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 거만한 자, 오만한 자, 이런 자들을 구분해 주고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고 듣고 나를 잘 살피고 나를 경찰하고 나를 성찰하고 나에 대해서 잘 주목하고 그러면서 내가 이 오늘 새벽에 이제 그 사람이 겸손할 수도 있고 그 사람이 교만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지혜로울 수도 있고 그 사람이 무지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그 사람. 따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고 내가 지혜로울 수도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거만할 수도 있고 내가 어리석을 수도 있고 내가 미련할 수도 있고 내가 게으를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내가 지혜로울 수도 있고 내가 부지런할 수도 있고 나야 나. 하나님은 지금 나를 통해서 너 어떤 인생을 살 거냐, 어떤 사람이라고 너가 부림을 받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하나님 질문하셨을 때 어디를 택하는 거예요? 지혜롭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나한테 와. 이거 오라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다시 한번 보세요. 5절 읽어볼까요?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라. 먹고 마셔라. 대표적인 게 뭐예요? 예수님의 성찬이잖아요. 예수님의 떡을 나눠주면서 이것은 내 몸이니 이것을 먹어라. 이것은 내 피니, 언약의 피니 이것을 마시라. 와서 먹고 마셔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시는 것, 이게 기도고 이게 찬송이고 이 신앙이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만나를 날마다 먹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기다리고 날마다 사모하고 날마다 먹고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우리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선물로 받아서 그 지혜로운 삶이 우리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많은 추위 속에서 저희들 지켜주시고 또 건강을 주시고 또 주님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시는 말씀이 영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말씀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사람, 미련한 사람, 거만한 사람, 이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온유한 사람, 겸손한 사람, 낮아지는 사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동참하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그러한 삶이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고 화목으로 함께 해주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마음이 기쁨 있게 하시고 평안 있게 하시고 확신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